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강서 더 웨스트 마곡 데시앙 송정역 지역주택조합, 이곳 같은 경우는 당초 서희건설 송정역 서희스타힐스로 진행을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인가 어, 태영건설 에스비에스 최대 주주죠. 그래서 태영 데시앙으로 이제 사업을 진행하다가 작년 십일월에 착공계를 제출을 했어요. 강서구청에. 지금 보시면 여기가 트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다섯 개 지하철이 지나가는 진짜 어마어마한 역세권입니다. 이렇게 좋은 지역인데도 지금 펜스는 다 쳐져 있거든요. 여기 지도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 어, 팔월인가 이게 준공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송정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한 육, 칠 분 정도 가, 걸어가면 되거든요. 이 주변이 배스킨라빈스, 버거킹, 이게 체인점들이 이렇게 많고요. 가다 보면은 이제 먹, 먹자 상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가보면은 행정복지센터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건물의 행정복지센터가 어, 단지랑 도보로 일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모든 편의시설이 붙어 있고 롯데백화점, 공항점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좋은데, 이 태영건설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법정관리 들어갔죠. 워크아웃 신청을 하는 바람에 당초 작년 십일월에 강서구청에 착공신고를 냈지만 첫 삽은 아직 못 떴어요. 이렇게 펜스만 쳐져 있지, 제가 안에 들여다 보니까는 그냥 덤풀, 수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 있더라고요. 원래 들어오면은 지금 한참 지상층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조합원들도 진짜 작년부터 추가 분담금 때문에 태영건설하고 막 다툼도 있었고, 그래서 뭐 대략 제가 알기로는 거의 두 배 이상 추가 분담금 얘기 나와서 일단 협의를 거의 본 것처럼 이렇게 돼서 착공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 시공사가 워크아웃 들어갈 줄은 이 조합원분들께서는 몰랐을 거예요. 에스비에스 최대 주주인데 설마 설마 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이 강서구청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는데, 그래서 뭐 이십 개 정도의 시공업체랑 협의도 보고 했는데 이 피에프 대출 문제 때문에 이 쉽게 이 협의가 안 되나 보더라고요. 일단 태영건설 측도 적극 좀 협조를 해 주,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야지 이걸, 이게 뭡니까? 지금 펜스만 이렇게 쳐져 있고 첫삽도 못 뜨고. 그러니까 아까 그 지도에서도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내년, 내후년이 아니군요. 내후년에 입주 예정인데 지금 첫 삽도 못하고 펜스만 이렇게 덩그러니 쳐져 있고, 그러니까 팔십오 해배가 뭐 십이억, 십육억 하더라, 십이억 정도 이렇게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입주, 정상적으로 입주하면은 최소 십오억 이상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거든요. 요즘 새 아파트하고 입주 후 한 십 년 된 아파트하고 가격 차이가 보통 열두 배 이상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주변에는 또 새 아파트가 없어요. 그래서 강서 더 웨스트 마곡 데시앙이 정상적으로 빨리 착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태영건설 측도 적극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